신명기 17장 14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장차 도입될 왕정 제도하에서 왕이 지킬 규례입니다. 왕에 대한 규례로 왕의 자격과 왕의 금기, 왕의 의미를 언급합니다. 14절과 15절은 왕의 자격입니다. 만일이라고 하는 표현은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고 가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가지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나라들과 같이 왕정 제도를 요구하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왕정 제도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 세워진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요구에 의해 세워질 것임을 알려줍니다. 사실 이스라엘에는 왕정 제도가 필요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원한 왕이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직접 통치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변 나라들처럼 왕에 대한 규례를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호와를 참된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연약함을 미리 아시고 왕정 제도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시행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의 연약함을 아시고 백성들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말살해버리지 않으시며 배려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도 이미 아시면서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나의 약함을 아시고 배려하시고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왕은 반드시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세울 것을 명령합니다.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하는 자가 아니라 여호와께 친히 세움을 받은 자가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이기에 인간의 욕망과 야망을 성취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여야 합니다. 또한 이스라엘 왕은 이방인이 아닌 형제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세워져야 했습니다. 왕은 백성들을 형제로 여기며 우월함과 교만함이 아닌 겸손함으로 통치하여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가져야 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타국인은 왕이 될 수 없었습니다. 타국인의 왕됨을 금지하신 것은 혈통적인 이유보다는 종교적인 이유가 더 큽니다. 이방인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한 공감대 형성이 이스라엘 백성보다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방 종교와 문화로 인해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상실할 수도 있는 위협도 있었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자가 왕이 되는 것을 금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뜻만을 이루며 살 것을 명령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모든 사람들을 차별 없이 대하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16절과 17절은 왕의 금기입니다. 먼저 왕은 자신을 위해 많은 말을 소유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말은 군사력을 의미하는 기병대를 조직하는 데 필수적이었습니다. 고대 애굽은 많은 말과 강한 군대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애굽과의 교역을 통해 군사력을 확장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병마를 얻기 위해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애굽은 군마를 수출하는 국가였기에 좋은 병마를 얻기 위해 애굽으로 사람을 보내곤 하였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것을 넘어 인간 눈에 보기에 강력한 애굽이 아닌 하나님께서 진정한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보호와 통치의 약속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왕은 아내를 많이 두어 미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왕이 많은 여인을 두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정치적 세력의 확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고대 왕은 혼인 정책을 통해 주변의 왕족과 지방 귀족과 혈연관계를 맺으며 자신의 왕권을 견고하게 하였습니다. 미혹되다라고 하는 표현의 문자적 의미는 떠나다입니다. 이방 여인들은 자신이 숭배하던 이방신과 우상을 결혼하면서 가지고 들어오므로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할 위협이 되기에 금지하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을 위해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왕 자신의 노력으로 은금을 쌓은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강제 노역으로 인해 은금을 많이 쌓게 할 것이기에 왕이 지나치게 많은 재력을 쌓는 것을 금지시킵니다. 왕의 규례는 왕이 자신의 권력을 강화할 수 있는 수단인 군사력과 정치력, 재력을 제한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명령합니다. 왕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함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18절에서 20절은 왕의 의무입니다. 왕으로서 감당해야 할 많은 의무가 있겠지만 본문은 단 한 가지만 강조합니다. 왕이 왕위에 오르게 되면 율법서의 등사본을 기록하여 평생 자기 옆에 두고 읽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배우며 율법과 규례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국정 운영의 척도로 삼아야 했던 것입니다. 이 명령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본문에 소개된 왕의 규례는 왕의 권한이나 특혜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최대한 견제합니다. 군사 전략이나 정치 외교, 안보, 인재 등용, 효과적인 조직이나 구성 및 운영 등에 대해서 일체 침묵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이 되는 것이 이스라엘 왕의 가장 큰 책무이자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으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0절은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라고 명령합니다. 왕의 통치의 길고 짧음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배우며 실천하고 말씀의 통치를 받으면 자신의 왕위에 있는 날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맡겨진 의무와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 금세 물러날 수밖에 없음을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에게 많은 권한도 주시지만 그와 함께 많은 책임과 의무를 주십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을 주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으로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누릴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가정과 일터에서 지도자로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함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가정과 일터 선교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평생 옆에 두고 읽게 하여 주시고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말씀에 따라 맡겨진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